자, 고차식의 인수분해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고차식이라는 것은 밑줄 한번 꺼보자. 삼 차 이상인 다항식을 얘기합니다. 자, 문자는 한 개면서요. 삼 차 이상인 다항식은 얘들아 무엇을 이용하겠다? 인수 정리를 이용하여 인수를 찾은 후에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인수분해를 하면 된다. 우리 차근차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고차식의 인수분해 무엇을 고차식이라 한다? 삼 차 이상인 다항식, 문자는 한 개. 자, 요때 이제 인수정리를 이용하겠다라는 거잖아. 그럼 우리 인수정리 우리 기억 한번 해보자고요. 인수정리가 뭐였어? 자, 주어진 식에 알파를 대입했더니 영이 되더라. 그 알파를 찾아내셔야 돼, 얘들아. 알파를 찾아내야 됩니다. 어. 자, 그러면은 주어진 식 에프엑스가 뭐를 인수로 갖는다? x 빼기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? 자, 그러면 이 q라는 요 다항식 큐엑스가 뭐냐면 몫이잖아. 자, 이 큐엑스는 어떻게 찾아요? 이 큐엑스는 우리 조립제법을 이용해서, 자, 조립제법이 뭐였는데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찾는 게 조립제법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그래서 얘들아, 인수정리라는 것은 일단 먼저 알파를 찾아내야 된다는 거야. 알파를 찾아내야지 x 빼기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. 이렇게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별표 한번 해보실까요? 자, 알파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 별표 좀 해주시겠어요? 자, 알파 찾는 방법. 요 녀석이 알파다라는 거예요. 자, 알파 찾는 방법은 플러스 마이너스. 자, 이 분모에 요 분수입니다. 자, 분모에는요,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가 오고요. 자, 분자에는 상수항의 약수가 오면 된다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, 자, x 세제곱 어쩌고 저쩌고, 자, 상수가 삼 이렇게 나왔어. 자, 그러면 요 알파가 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, 어, 뭐라고요? 최고차항의 계수니까 요 일이다. 일, 일, 일. 일의 약수 일. 되니? 자, 그리고 분자는요, 상수, 상수 얘입니다. 그죠? 상수의 약수 이라고 삼이죠. 자, 그러면 알파가 될 수 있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, 플러스 마이너스 삼. 그죠? 요 네 개 중에서 반드시 알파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. 이해되셨을까? 자, 이거 별표해 주셔야 됩니다. 음, 다시요, 다시요. 자, 고차식은요, 삼 차 이상인 다항식을 얘기하고 문자가 한 개야. 자, 이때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이 고차식을 인수분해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래서 인수정리 다시 기억하자. 인수정리는 알파를 찾아야 된다라고 했다. 자, 알파를 대입했더니 영이 되더라. 자, 그 알파 찾는 방법이 여기 있다라고 했죠. 별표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알파를 대입했더니 영이 되더라. 그러면 x 빼기 알파를 인수로 가져요. 자, 큐엑스는 우리 조립제법 앞에서 배웠죠. 조립제법을 통해서 몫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다시 한번 기억할게요. 알파 찾는 방법. 자, 한 번만 다시 연습해보자. 예를 들어서 x 네 제곱 나왔어. 쭉쭉쭉쭉 마이너스 뭐 해볼까요? 사 한번 해볼까? 이렇게 상수가 마이너스 사라는 거야.
그러면 이 알파가 될 수 있는 것은 자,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요 부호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. 자, x 네제곱의 계수 일이니까 일의 약수 일. 자, 상수 사의 약수 일, 이, 사가 있죠. 자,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, 플러스 마이너스 이, 플러스 마이너스 사. 요 여섯 개 중에서 알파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.